일주일 내내 날씨가 흐리더니 오늘 참 맑은 날씨가 되었습니다. 살다 보니까 날도 흐릴 때가 있고 맑을 때가 있고 또 더불어서 슬픔과 고통 있는 때가 있지만은 또 기쁨 있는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든 삶에 내가 원치 않는 그런 어떤 그 외의 사건이 일어나더라도 우리가 낙심치 않을 것은 우리가 이것을 넘길 수 있는 힘을 믿음이 있기 때문에 견딜 수 있다, 그렇게 봅니다. 이 모든 힘은 우리 주님이 주신 힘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고 정목령 집사님 조문을 다녀왔습니다. 그 당시 놀란 사실은 자기 몸을 의과대학의 실험용으로 기부하고 싶다, 그렇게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몸이 너무 엉망이 돼서 실험용으로 할 수 없을 만큼 엉망이었지만은 그래도 자기가 이 몸이나마 들여서 공헌하고 싶다, 그런 뜻이었겠죠. 그리고 들은 이야기로는 평소에 부모님 제사에 참석하면은 형제가 아무 믿지 않는데 다 절을 해도 자기는 끝까지 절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하면서 동생들이 그렇게 말을 전해줬어요. 그러면서 몸이 아픈 중에도 늘 교회에 감사하고 또 늘 주변 교인들에게 감사하다는 마음을 잊지 않았다고 이렇게 전해주셨습니다. 제가 깨달은 것은 그겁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으로 모든 것을 평가하잖아요. 눈에 보이는 것. 그런데 이번 조문을 하면서 깨달은 것은, 아, 그게 아니구나. 우리의 겉모습은 모두가 신실해 보이지만은 과연 속 사람도 그렇게 신실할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내 눈을 보는 것으로 저 사람이 어떻다라고 함부로 평가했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번에 알게 된 것이죠. 우리 모두는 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보면은 모두가 다 신실한 교우들 같이 보입니다. 물론 속 사람들이 신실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보고 평가하는 우리의 모습과 하나님이 보시는 평가가 과연 같을까라는 그런 의문점을 한번 제가 가져보았습니다. 그 좋은 예가 바로 열처녀 비유와 달란트 비유가 아니겠습니까? 많은 성도들이 자기 믿음 생활에 게으르고 나태하게 살면서도 이런저런 핑계를 이 땅에서는 댈 수 있지만은 과연 그 핑계가 그날 주 앞에 섰을 때도 그 핑계가 과연 되겠는지 저는 그런 생각을 늘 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미지근한 신앙은요, 사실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입으로 찬양하고 입술로 어떻게 부정한 말 하지 않더라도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나의 이 미지근한 삶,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이 미지근한 삶, 어중중한 삶이 어쩌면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런 신앙에는 대가도 크다는 사실을 오늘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갈라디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하신 말씀이 그거잖아요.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구나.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
네가 이렇게 미지근하니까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겠다. 오늘날 이렇게 신앙을 대충하면서 살아가는 교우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경고가 아니겠습니까? 어느 유명한 대학교의 유명한 교수가 인생 말년에 루게릭병을 앓았다고 합니다. 이 병은 어떤 병이냐 하면은 근육이 마비가 되고 척수의 운동신경세포가 서서히 죽어가는 병으로서 몸을 움직이지 못하고 꼼짝 못하고 그대로 죽는 그런 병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교수는 이 죽음 앞에서도 매우 여유를 가진 사람입니다. 친구 목사에게 장례 신년을 부탁하면서 이렇게 말했대요. 친구야, 화장할 때 너무 오래 태우지 말아라. 너무 뜨겁지 않겠느냐. 이런 말을 했고요. 또 제자들에게는 나가 죽거들랑 나무 아래 묻어달라. 마지막 인생을 거기서 마음껏 자연을 보고 죽고 싶다. 이런 예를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죽음을 앞둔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도 이렇게 여유 누릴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나왔다는 것이죠. 나는 죽어도 부활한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분은 그 죽음 앞에서도 이렇게 여유 있게 마지막을 맞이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이렇게 자기 인생의 마지막을 여유 있게 맞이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혼자 해봅니다. 오늘 이야기는 사도 바울이 자기가 너무나 심한 고통과 위험 속에서 죽을 만큼 힘이 들었지만은 그 고난을 이겨낸 비결을 간증하는 편지 한 부분입니다. 그런 편지 서두에서 이렇게 교우들을 위로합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다. 우리가 어떤 환난을 당해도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다. 예수님 믿기 때문에 우리도 모두가 고난이 많지만은 주께 받는 대신 그만큼 위로도 많다. 나도 여러분도 예수 때문에 고난을 많이 당하고 있지만은 대신 예수님으로부터 위로도 많이 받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우리는 이 진실을 알기 때문에 환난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주를 바라보지 않느냐. 나는 그런 여러분들이 매우 자랑스럽고 든든하다. 이런 편지를 오늘 고린도 후서 서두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바울이 이 편지를 쓴 이유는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회, 아가야 모든 교인들이 예수 때문에 심한 핍박과 환난을 받고 있었거든요. 이 교우들이 정신이 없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것을 이길 수 있을 것이고 과연 내가 믿는 예수가 과연 진짜 예수 맞는가, 이런 의문이 들었던 상태에서 이 소식 들은 바울이 자기의 환난 당했던 경험담을 얘기하면서 위로한 내용이 바로 위로하려고 이렇게 보낸 편지입니다.
사람이 슬픔 당했을 때 가장 좋은 위로가 무엇일까요? 어떤 말도 안 되더라고요. 가서 같이 울어주는 것, 그것이 가장 슬픔이라는 그런 방식이 됩니다. 아니면 나도 너와 똑같은 고난 당했다, 그런 기억이 있다 하면서 아픔 나눌 때에 그 사람의 위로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 편지 받는 고린도 교회들도 많은 핍박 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힘이 들었는지 이 교우들이 신앙을 버리려고 할 만큼 그들은 힘이 들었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소식을 듣고 편지 보내면서 나도 여러분처럼 그런 고통을 당했다라고 하면서 그들을 위로하는 말씀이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모든 신앙인들의 참 영적인 인물이고 표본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도 이런 위대한 사도 바울도 나도 이렇게 죽을 만큼 고통당했고 하나님이 계신 거 맞나라고 의심될 정도로 힘이 들었다라고 고백할 때에 이 편지 보는 그 교인들이 어떤 마음 들었겠어요? 아, 저분도 저렇게 힘들었구나. 저 신실한 분도 힘들었으니 우리도 힘든 건 맞네 하면서 그들 위로를 받았을 것으로 그렇게 사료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오늘 편지에서 자기가 복음을 전하다가 아시아, 성경 아시아 그런데 그 당시 아시아 그러면 지금의 터키를 말합니다. 터키에서 받았던 그 참혹했던 핍박의 경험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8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이 어떤 것인지 말해주겠다. 얼마나 심했던지 내 힘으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소망도 희망도 다 잃어버렸다. 근데 이렇게 내 생명을 포기하고 나니까 오히려 내 힘으로는 어쩔 수 없으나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을 더 의지하게 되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대로 우리를 고난에서 건져 주셨고 또 앞으로도 그런 고비에서 우리를 건져 주실 것을 나는 믿는다. 그런 여러분들도 우리처럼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더 의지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자기의 경험담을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자신에게 또는 우리 가족에게 닥쳐온 일로 낙심과 절망에 빠진 분이 계십니까? 그때 보면 대개 사람들이 그것을 숨기려고 하더라고요. 나의 아픈 모습, 우리 가정의 안 좋은 모습들 다 숨기려 쉬쉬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바울은 보면은 숨기지 않았습니다. 나도 힘들다. 여러분도 나를 힘든 걸 알고 나를 도와달라. 이렇게 자기를 개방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립니다. 고난당할 때에 절대 숨기지 마십시오. 그리고 자랑은 아니지만은 그것을 내놓고 함께 기도해달라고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고난은요, 나만 겪는 게 아니더라고.
어떤 분 그럽니다. 왜 나만, 왜 내게 하면서 닥쳐온 고난을 한탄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이런 고난 속에 있고 고난을 받고 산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왜 나만 이런 고통 당합니까? 라고 주께 항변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것을 다 내어놓고 함께 기도함이 우리 성도의 마땅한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어떤 분은 사별의 아픔도 당했고, 어떤 분은 불합격, 또 취업이 안 돼서 질병, 이외 여러 가지 고난으로 절망한 사람이 많이 있죠. 왜 내게 이런 일이 닥칠까? 왜 나는 안 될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절망과 아픔은요, 지금 우리뿐 아니라 과거 수천 년 전에 살았던 사람도 똑같은 우리처럼 고난과 절망을 받았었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사람들도 똑같은 고난 속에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난은 나만 겪는 게 아니라 다 겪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린도 교인들이 왜 우리는 이렇게 고통당하는가 하고 절망할 때에 바울이 편지에서 한 말이, 나도 고난받았다. 나뿐 아니라 주를 전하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고난당했다. 그러니 너희만 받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받는 것이니 절대 절망하지 말고 나처럼 오직 고난 속에서 주만 바라보라. 이렇게 위로를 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랬습니다. 내가 그 사도인데, 모든 교회가 나를 바라보는 위대한 사도인데 내가 이런 고통 당하면 과연 좋아할까? 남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하면서 자기 자신을 방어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는요, 자기가 간질병으로 설교 도중에 넘어지고 거품 흘리고 수많은 추한 꼴을 보여줬지만은 그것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내놓으면서 내가 이런 사람이다. 그러니 나를 도와달라. 기도로 도와달라. 그렇게 자기의 뜻을 그렇게 밝힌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우리 성도들 중에 고난, 아픔, 참 힘든 일 당하고 있다면 혼자 냉가슴 앓고 쉬쉬하지 마시고 그것을 알리십시오. 이런 고통 중에 있다. 같이 기도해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기도할 때 그냥 기도하겠습니까? 내일처럼 아파하면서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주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바로 고난을 이겨내는 그런 한 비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만 겪는 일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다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우리 주 이웃 식구들에게 알리면서 같이 기도할 때 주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절대 숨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알고 있습니다. 교인들 숨겨요. 누가 어떻고 어떻고 숨기는데 제가 다 압니다. 그러나 알고도 모른 척하죠. 왜? 본인 입으로 말 안 했으니까. 본인은 그것을 숨기는 것이 좋고 드러나는 것 수치라 여기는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숨기지 마시고 조용히 찾아와서 말씀해 주세요. 이런 고민이 있다. 이런 아픔이 있다. 그러면은 같이 기도하잖아요.
같이 기도할 때 혼자의 기도보다 2명, 3명, 4명의 기도가 더 힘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위기를 넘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고통을 당할 때에 절대 숨기지 마시고 다 하나님과 함께 기도 제목 올려놓으면서 기도하면은 우리 모든 더 힘이 능하여서 이 어려움을 극복할 줄 저는 믿습니다. 또 하나 사실은요, 바울이 오늘 진짜 자기의 고백인데 고난받을 때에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이것을 주께 내려놓으라고 그렇게 오늘 부탁을 합니다. 우리는 보통 위험당하면은 내가 하려고 발버둥을 치지요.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끝까지 내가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것이 어쩌면 우리 보기에 아, 정말 대단하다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가장 어리석은 방법이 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이렇죠. 했을 때 해도 해도 안 될 때 어떤 생각하냐? 아, 절망이구나 하면서 그때에 주로 극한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의 소망도 희망도 사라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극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근데 그 사람은 몰라요. 내 힘은 안 되지만은 누군가의 도움과 하나님의 도움을 믿는다면은 그런 생각 안 할 것인데 그런 도움을 다 제쳐놓고 내 힘으로 하려다 보니까 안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 노인의 자살률이 세계 최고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빈곤이 있죠. 질병이 있죠. 고독 이외 여러 가지 요인들이 합쳐져서 이 우리나라 노인분들의 그런 자살률이 세계 최고로 나왔습니다. 나이가 드니까 더 이상 소망도 없습니다. 젊으면 한번 해보겠는데 이제 그럴 힘도 없습니다. 어렵죠. 몸이 아프지요. 고독스럽죠. 자식들은 안 찾아오지요. 그래서 소망을 놓아버리니까 절망이 옵니다. 그럼 여러분, 왜 절망이 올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나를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는 할 수 있어. 내가 누군데? 어쩌면 자기 존중, 자신감 같지만은 절대 아닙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은 내려놔야 됩니다. 누군가 도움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내가 내 것을 주장하는 것은 더 이상 용기도 아니고 자존감도 절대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가 안 될 때 다 내려놔야 됩니다. 아까 바울이 그랬잖아요. 내 힘으로 너무 견디기 힘들었어. 죽고 싶었는데 그때 깨달은 것이, 아, 이것이 내가 할 게 아니구나. 내가 주께 맡기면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께 맡기면은 그분이 도와주시겠구나 하면서 내려놓았을 때에 그 고난과 환난에서 벗어났다라고 아까 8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절망의 때, 참으로 힘들 때에 내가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다 내려놓고 주께 한번 맡겨보십시다. 이게 바로 신앙이에요. 예수님 제자들이 새벽에 바다를 건너가다가 폭풍을 만났습니다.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하고 배는 점점 침수됩니다. 이 사면초가 때에 주께서 물 위를 걸어서 배에 타시자 모든 문제가 단번에 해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문제는 바로 주님만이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바다라고 하잖아요. 바다 위로 갈 때에 바다가 잠잠할 때도 있지만은 바다는 알 수 없는 세상이잖아요. 갑자기 바람 불어서 폭풍이 불고 뒤집히고 그게 성경이 많잖아요. 이 제자들도, 예수 믿는 제자들도 새벽에 가다가 바다에서 폭풍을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든 안 믿든 누구나 인생은 다 인생의 바다 위에서 이런 고난을 당하게 돼 있다는 것이죠. 내 힘으로 안 될 때 주께서 걸어오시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여기서 이 제자들은 두 가지 두려움 가집니다. 배가 전복될까 두려웠고 또 그때 바다로 누가 걸어오니까 귀신인가 싶어서 더 두려웠습니다. 설상가상이죠. 이렇게 우리의 두려움은 또 다른 두려움과 두려움과 근심을 몰고 와서 우리를 더 절망에 빠지게 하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누구를 바라봐야 할까요? 바로 주님뿐입니다. 주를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바로 이 한마디에 바다가 잔잔해지고 제자들은 가려던 곳으로 무사히 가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근심, 고난과 환난의 해결책은 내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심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울은 자기 경험을 말합니다. 우리도, 나도, 우리 모두도 다 죽을 지경 갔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나를 의지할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뜻을 깨닫고 나를 내려놓으니까 주께서 나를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꿔주셨다라고 오늘 고린도 교회에 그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맞습니다. 더 이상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끝이다 싶을 때, 그때가 바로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의 시간이 되는 겁니다. 아, 이때가 바로 주께서 역사하실 때구나. 바로 그때 내려놓는 겁니다. 여러분, 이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조금만 깊이 생각하면은 우리에게 절망은 인생의 포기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축복의 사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교우들에게 그가 이같이 우리를 큰 사망에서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렇게 바란다라고 교우들에게 유례 말을 드렸던 겁니다. 이렇게 죽을 만큼 힘든 고통 속에서 나를 내려놓고 주만 의지하자 절망이 곧 희망으로 바뀝니다. 여러분, 이 바뀌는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울의 환경, 상황 바뀐 거 절대 아닙니다. 내가 바뀌다는 것이죠. 내가 바뀌니까 이 땅은 안 바뀌어도 환경 안 바뀌어도 내가 바뀌니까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겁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 위치에서 그 자리를 내려놓고 주께 주인 자리를 양보하니까 주께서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때에 그렇게 모든 것을 바꿔주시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가 다 해결이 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이런 자기의 아픔과 과거사를 알려준 것은 이런 놀라운 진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의 인생을 극복하라고 교도해 주신 그런 귀한 교훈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내가 나를 붙들면 절망이 오지만 주를 붙들면 절망이 사라지고 희망이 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만 바라보는 성도들에게는 이 절망이 인생의 종점이 아니라 오히려 희망의 출발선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바울은 그럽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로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은 여러 사람의 합심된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리신다라고 하면서 모두의 중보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음과 동시에 감사를 만드는 귀한 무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는 절망을 희망으로 전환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목사라고 해서 장로님이라고 해서 시험에 안 드는 것 절대 아닙니다. 저도 날마다 시험에 들고 날마다 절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저 여러분처럼 똑같이 인생이 힘들고 고민과 짐이 날마다 제게 지워집니다. 그러니 제가 시험 들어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목사님도 힘들어하네. 나도 힘들 수 있겠네. 저 기도 많이 하신 권사님도 힘들어하시네. 그럼 나도 힘든 건 당연하네. 오히려 상대 아픔 속에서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 인생은 모두가 다 그렇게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만 바라보라고 주신 것이 바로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모두는 예수를 믿어도 절망에 빠집니다. 다만 이 위기 때에 신앙이 드러납니다. 나를 내려놓고 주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극복하는 모습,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저력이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게는 세 종류의 친구가 있습니다. 제일 친한 친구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말해도 들어주고 도와주는 절친입니다. 두 번째 친구는 조금 친한 친구입니다. 그리고 별로 안 친한 친구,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 제일 친한 친구, 별로 안 친한 친구, 별로 안 친한, 그냥 아는 사람, 이렇게 세 친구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저처럼 이렇게 세 종류의 친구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부조를 해도 친밀도에 따라서 부조액이 달라지잖아요. 친한 친구는 부조가 많고 안 친한 친구는 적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부조를 받아보면은 아, 저 친구가 나를 얼마나 여기는지 그렇게 다 드러납니다. 근데 어느 날 제가 큰 잘못을 해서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친한 친구 부탁했죠. 내가 법정에 같이 가는데 무섭다. 네가 같이 가서 나의 무죄를 좀 밝혀줄래? 그 친구는 당연 그래야지 할 줄 알았는데 하는 말이 아니다. 난 갈 수 없다. 혼자 갔다 와라. 이렇게 거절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친한 친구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내가 법원까지는 같이 가줄게. 대신 안에는 못 들어간다. 네가 알아서 해라 하면서 거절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할 수 없이 안 친한 친구에게 뭐 될 테면 되라는 식으로 부탁했더니 의외로 친구가 말합니다. 알았어. 내가 너를 끝까지 변호해 줄게. 너의 무죄를 내가 변호해 줄게 하라고 이렇게 위로를 해줍니다. 여러분, 이 세 친구가 누굴까요? 가장 친한 친구는 바로 돈입니다. 돈은 내가 사는 동안에는 나와 가장 친한 사이가 되겠죠. 내가 돈이 많으면 주위에 사람도 많고 없으면 사람도 없습니다. 대신 또 그 돈은 죽으면 가지고 가지도 못하죠. 그런데 우리는 이 돈을 가장 친한 친구로 스스로 여기면서 이 돈을 많이 가지려고 온 인생을 돈 버는 데 다 쏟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조금 덜 친한 친구는 바로 우리의 명예입니다. 명예는 죽어도 이름이 남습니다. 그러나 그 명예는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구원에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합니다. 근데 이것을 얻으려고 얼마나 우리가 애를 많이 씁니까? 세상의 감탄을 얻으려고 바둥바둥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별로 안 친한 친구, 지인, 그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신앙인인데 사실 주님과 그리 친하지 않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는 주님보다 돈을 더 친애하고 명예를 더 좋아하고 예수님과는 거리를 많이 두고 있습니다. 있으면 좋고 없으면 쓸쓸한 그런 사이가 예수와 우리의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놀라운 사실은 그 친한 친구들, 돈도 명예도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나를 떠나가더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친하지 않은 친구가 예수께서는 절대 나를 따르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 친구 중에 누구를 끝까지 붙들어야 할까요? 시편 27편을 말씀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했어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지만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신다 그랬습니다. 아마 과거사 살펴보니까 다윗이 자기 아버지 이새가 진짜 아버지가 아니라는 말도 있어요. 어쩌면 사생아였는데 그 이새가 이 다윗을 양자로 삼아서 망자를 넣었다는 그런 어떤 기록도 있습니다. 아마 그것이 사실이라면은 이 다윗의 이 항변이 맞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지만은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 여러분, 돈도 명예도 내가 좋아하는 친구, 친한 친구 다 때가 되면 나를 버리는데 바로 내가 멀리했던 예수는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깊이 명심해야 합니다. 사탄은 검사가 되어서 나를 기소하고 나를 지옥에 넣으려고 온갖 죄로 정죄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나의 변호사가 되시고 재판장 하나님께 나의 무죄를 위해서 탄원하시며 친히 내 죄를 위해서 그분은 자기 몸을 버리신 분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우리가 붙들어야 합니까? 이 땅에 누구에게 소망을 둬야 됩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인생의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겁낼 것이 없으면 바로 이 영원한 친구 예수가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어떤 절망에서도 주님만이 나의 영원한 친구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고난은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단 믿는 자에게 이 고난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축복의 메시지가 됩니다. 여러분, 시편 62편 말씀합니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아라. 내 소망이 그로부터 나온다. 오직 그분만이 나의 반석이고 구원이고 요새이시고 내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지금 걱정, 고통, 환난, 절망 속에 계신 교우들과 가정들이 있습니까? 지금 당장 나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홍해 앞에 두 손 들었던 그 모세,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에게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본 오늘 애굽 사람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워 주실 것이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여러분, 가만히 있어라 이 말은 뭐겠습니까? 내가 나를 이기려고 하지 말고 나를 내려놓고 주께 다 맡기라, 그런 말입니다. 우리 인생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 구하라. 그러면 원하는 대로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위기 때 하늘을 쳐다봅니다. 그러나 교회 다닌다고 다 하나님의 사람은 아닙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하나님의 사람이지만은 내 속에 주의 영이 없다면 우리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내 안에 여호와 하나님을 모셔드리시기 바랍니다. 그거 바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 안에 거할 때 우리가 무엇을 원하든 주께서 다 들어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고통 고난 속에 있는 식구들, 하나님을 받아들이십시오. 지금까지 세상 방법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하려고 했던 모든 해결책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기 바랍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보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도와주소서라고 주께 맡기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만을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든 평생을 하나님께 이끌려 주만 바라보고 살아가시는 믿음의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